그토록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 없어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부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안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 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곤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자, 저는 거 후서 3장을 읽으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은 신실하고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게을러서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규모 없이 행하고 일만 만드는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선을 행하기 힘쓰고 그 결과가 없는 것 같이 보이거나 도리어 반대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 같더라도 낙심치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가 있으면 그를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부끄럽게 하라고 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14절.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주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허물되고 부족한 저희들을 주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를 주의 자녀로 삼으시고 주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세상을 하여서 성실하게 살아야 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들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때로 게으르고 나태하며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이름을 부끄러워하는 삶이 있었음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힘입어서 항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좇아 선을 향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 것 같더라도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말씀을 순종하여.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영광 받아 주시리 원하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